오늘도 역시 이 시간에 일어납니다. 아, 어제 족발 먹고 잤더니 얼굴에 기름이 불 붙이면 폭발하겠네. 이렇게 아침에 항상 새소리가 들려서 너무 좋아요. 오늘은 목요일이니까 가슴 운동하는 날이에요. 아, 독립운동 제일 좋아하고 가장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운동입니다. 장난이고 전 농구 제일 좋아해요. 농구. 축구는 진짜 못하고 학교 다닐 때도 농구만 했었어요. 얼굴 엄청 부었네.
노른자 조금 넣어야겠다.
딱지 필요 없어요. 집에 가야지. 오늘은 개인 아티스트한테 부탁받은 작업이 있어가지고 그거 좀 하다가 아, 어제 남은 족발로 점심을 좀 해먹고 유튜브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Tell me, tell me, I, I, I. Shy, shy, shy.
날씨 좋다. 뭐하기 침대로 그냥.
어제 무 생채랑 양배추 피클 같은 식초 대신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색깔은 그냥 전자레인지 데우면 될 것 같고, 집에 열무김치 엄마 보내준 거 있거든요. 음, 맛있을 것 같아요. 야채 손질부터 해줘야겠다. 오, 된장, 그리고 쪽파도 역시 요리는 할수록 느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고추장이랑 초고추장 이걸로 양념장을 만들 양배추랑 국물은 나중에 좀 간을 맞추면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, 한 요 정도 넣겠습니다. 요 정도? 초고추장을 한번 여기 쓱 뿌릴게요. 고추장을 이렇게 해서 설탕이랑 참기름을 좀 넣어주고 음. 자, 마지막 비벼줄게. 어, 너무 잘라나? 오, 생각보다 많이 맛있어. 이제 면을 삶아주겠습니다. 물이 이제 끓어서 면을 넣고 차가운 물 하나 옆에 놔둬야 돼요. 아까 제가 이거 찬물 옆에 준비하라 그랬잖아요. 찬물이 왜 필요하냐면 거품으로 이제 까불까불 거릴 때 찬물로 헤어주면 그러면 이제 딱 좋아요. 이제 이걸 두 번 해주고 한 번 더 끓을 때 이제 씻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면을 빡빡 문대줘야 돼요. 족발 한 삼 분 그 사이에 야채들 마무리. 이렇게 열무 비빔국수랑 어, 침 나온다. 족발. 와, 와 진짜 맛, 와, 와 맛있다. 진짜 맛있어요. 한 점만 먹자. 족발 이렇게 얹어서 진짜 잘 만들었다. 족발 보이나? 진짜 합격. 음. 이번에 열무김치는 아빠가 담았다 했는데 진짜 맛있어요. 엄마 걱정하더라고요. 아빠가 만들었다고 걱정했는데 어머니 엄청 맛있는데요. 끝. 아, 다이어트 중이라서 오늘 면이 소면이잖아요. 그게 이제 작을 소자에 소면이라서 그래서 살 안 쪄요. 작업을 어제 저녁부터 시작한 거라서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, 스케치는. 오늘은 파란색 셔츠 입었어요. 이렇게 입었어요. 신발은 로퍼. 혼자 집에 있으면 약간 우울해져가지고 녹음할 거 이런 게 없으면 그냥 이렇게 점심 먹고 나와가지고 카페로 바로 가요. 아, 뭐가 났나 얼굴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한 네 시쯤 됐는데 배고파가지고 보통 이렇게 세 시, 네 시쯤에 닭가슴살 챙겨 먹는데 아까 족발이랑 국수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좀 불러. 먹을 때는 또 에스엔에스 해주고. 어, 또 유월 십일 날, 아, 유월 팔 일 날 미니 앨범이 나오는데 어, 방송국 심의를 받게 돼가지고 신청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. 작성 다 했으니까 이제 보내요.
갑자기 비가 오네. 비 온단 말 없었던 것 같은데. 어제 족발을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또 샐러드 먹어야 돼요. 자, 그냥 웰스 샐러드 하나 주세요. 네.
와, 진짜 맛있겠다. 그래도 하루 쉬고 먹는 건데도 진짜 힘들다. 또 이렇게 에스엔에스 활동 해주고. 너무 맛있다. 아, 이 가게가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샐러드는 다 맛없잖아요. 그냥, 그냥 샐러드는 다 맛이 없어요. 도미노 피자랑 교촌치킨 이런 게 맛있지. 소고기나 삼겹살이나 목살이나 항정살이나 갈매기살이나 탕수육이나 분짜나 파인애플이나 로제 파스타나 양꼬치나 양갈비나 족발이나 보쌈이나 이런 게 맛있지. 에휴. 회나 끝.
비가 올락말락하네. 빨리 가야겠다. 원래 열 시에 마감하는데 카페가 열 시까지 다 채우고 나오려다가 과일을 좀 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홉 시 반에 나왔어요. 아, 근데 비가 와가지고 집에 갔다 다시 나오기가 싫다.
아, 화장실 불 켜고 왔네. 진짜 바보가. 아, 원래는 과일 사러 다시 나가려고 그랬는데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. 비도 오고 그래서 집에 있으라고요. 집에 있을. 또 노래 부르니까 비 오는 날 듣기 좋은 노래를 한번 검색해보고 싶네. 비 올 때 듣기 좋은 노래. 비 올 때 듣기 좋은 노래 탑 파이브. 헤이즈 비도 그래서, 폴킴 비, 또 박태원의 밤비행기, 또 박태원의 부서지기 쉬운 날, 박태원의 비너스, 어, 박태원의 조각배. 아, 마지막 거는 제가 거짓말한 거고 나머지 다섯 개는 진짜입니다. 아, 밑에 또 뭐가 써져있네. 반박시 음알못. 내일 헬스장 갈 준비나 해야겠다. 아유, 아까 아침에 녹음했던 거 정리해가지고 이제 개인 아티스트라는 그 친구한테 보내고, 이거 안에 용량이 꽉 차가지고 영상들을 좀 옮기고 하니까 벌써 또 시간이 이렇게 열한 시를 넘어버렸네. 어쨌든 저는 이제 자겠습니다. 여보세요.